어, 역사 얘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예전에 천팔백육십삼 년도 때에는 미국의 남북전쟁이 한참 진행이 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어, 북쪽에 어, 유니언 군대, 남쪽에 Confederate 군대가 어, 양쪽에 진영을 어, 대고 서로 긴장, 팽팽한 긴장 가운데 있었던 역사의 현장이 있습니다. 스팟, 어, 스팟, 어, 실베니아라는 스팟실베니아라는 버지니아의 도시에서 남군과 북군이 살벌하게 대치를 하고 있었죠. 양군은 군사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 힘차게 군가를 불렀습니다. 북쪽 군대는 성적이여 영원하라 Star Spangled Banner를 연주하자 북군이 합창을 했습니다. 또 이에 질세라 남군이 딕시와 같은 남쪽의 노래를 연주하자 또 함께 남쪽의 군대가 어, 맞서서 우리 노래를 했습니다. 그 모든 팽팽한 노래가 끝난 뒤에 어, 북쪽 군대가 한 가지 연주를 더 했습니다. 그리고 북쪽 군대가 노래에 맞춰서 어, 같이 찬양을 합창을 했습니다. 그러자 남쪽에서 듣자 어, 자기들이 아는 곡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함께 그 노래에 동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노래를 듣는 순간 병사들 마음 가운데 전의가, 싸우고자 하는 의지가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고향이 생각났습니다. 댁에 계신 어머니와 아버지가 생각이 나서 이십사 시간 동안 우리 전쟁 잠깐 멈추자, 전투하지 말자 하고 집에 편지를 사랑하는 부모에게, 형제에게 편지를 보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때 불렀던 노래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홈 스위트 홈 이란 노래입니다. 즐거운 나의 집이라고 번역되었죠. 가사를 읽어보겠습니다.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내 쉴 곳은 작은 집 내 집뿐이리. 내 나라 내 기쁨 길이 쉴 곳도 꽃 피고 새우는 집 내 집뿐이리. 오 사랑 나의 집 즐거운 나의 벗 집 나의 집뿐이리. 영어로 pleasure and palaces. 우리가 궁전에 살자 할지라도 어디 갈지라도 끝에 보니까 there's no place like home, there's no place like home. 집과 같은 곳이 없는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과연 집이 우리에게 안식을 주고 평안을, 기쁨을 줍니다. 어른이 되어서도 우리는 집을 그리워하는 그런 마음들이 다 있습니다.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집이 그립습니다. 근데 집이 무엇이기에 그립습니까? 무엇이기에 평안을 줍니까? 집은 어떤 장소가 아닐 것입니다. 장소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고향집, 건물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집이라 하면은 그 가족의 구성원들을 말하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말해서 가족들이 누리는 사랑의 관계성이 우리는 집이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집은, 우리 홈은 주님께서 주신 것이고 과연 sweet, 달콤하고 우리가 마음에 기쁨을 주고 평안을 주는 장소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가정의 모습이 어떠한가, 주님께서 의도하신 화목한 가정, 홈 스위트 홈의 모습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의 매뉴얼인 또 에베소서의 말씀을 보면서 오늘 화목한 가정의 모습은 어떠한 것인가 하는 그 질문을 우리가 보길 원하고, 그것을 답을 통하여서 정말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우리 코너스톤의 모든 가정들이 이러한 sweet home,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러한 화목한 가정이 되기를 기도하는 마침, 아, 마음으로 이 아침에 서게 됩니다. 에베소서는 어떤 책입니까? 바울이 쓴 에베소서는 주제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셨다 하는 것이 전체 주제입니다. 믿음으로 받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 구원. 그리고 에베소서가 이 장에, 일 장과 이 장에 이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 장, 사 장, 오 장, 육 장에 거쳐서 unwrap, 이 기프트가 뭔지 그 내용을 풍성하게 설명하는 것이 에베소서의 그 내용입니다. 그 선물 내용 보니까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음으로 말미암아 원수가 되었던 헬라인과 유대인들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또 전에 그냥 어떤 어, 다른 의미가 없이 함께했던 부부가 이제는 남편이 아내를 자기의 목숨과 같이 사랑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아내가 남편을 순종하는, 복종할 수 있는, 그리고 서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부부 관계가 되었다는 것이 또 선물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에베소서 육 장에 가정의 모습은 어떠한가, 우리 구원받은 가정의 모습이 어떠한가, 주님께서 의도하신 화목한 가정의 모습을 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내용이 우리가 읽은 육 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가정이, 모든 가정이 천국 같은 예수님의 가정을 이루기는, 이루는 헌신을 하는 이 아침 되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우리 사 장, 육 장 일 절에서 보니까 먼저 우리 가정들에게 특별히 자녀들의 부모들과 어떤 관계를 맺을 때에 홈 스위트 홈이 되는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 보니까 두 가지 단어가 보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부모들에게 관계를 맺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순종이란 단어입니다. 두 번째는 공경이란 단어이죠. 일 절에 보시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여기서 자녀들은 분명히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문맥이 다 믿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거든요. 자녀들아, 특별히 부모가 있는 모든 자녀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록 어릴 때뿐만 아니라 장성했더라도 나의 어머니나 아버지 아니면 두 분 다 살아계시다면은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이죠. 그 명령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맺을 관계는 무엇입니까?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순종하라. 어떻게? 주 안에서 순종하라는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순종은 무슨 뜻입니까? 잘 들으라 소리예요. 부모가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가? 좀 오베이, 듣고 그것을 드려라. 이러한 액션을 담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는지 그 이유가 주 안이라는 말에 들어 있습니다. 주 안에서 순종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이다. 그것이 주님 안에서 옳게 보시는 것이다 말을 하는 것이죠. 일 절의 끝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옳으니라. 누구한테 옳습니까? 주님께. 주 안에 있는, 주의 통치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보기에 옳은 것이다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 에베소서 육 장 일 절과 평행을 이루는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는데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다. 이것이 주님 안에서 기쁘게, 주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다. It pleases the Lord. 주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이고 주님의 마음에 흡족한 옳은 것이다. 무엇이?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마치 창세기 우리 일 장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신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Good to God. 하나님 보기에 좋으신 것처럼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모습이 good. 하나님께서 보기 좋다. 이것이 옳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부모와 관계는 순종, 부모님께 순종을 드리는 것이 옳다, 좋다라는 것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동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가 부모에게 할 것은 순종뿐만 아니라 공경하라 되어 있습니다. 이 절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공경의 뜻은 또한 두 가지입니다. 원어적인 의미는 두 가지. 공경이라는 수준 높은 고귀한 단어를 쓰고 있는데, 공경이라는 뜻은 첫 번째로 우리가 부모님께 합당한 그러한 태도를 갖는다는 것이죠. 부모님의 지위와 부모님의 권위에 합당한 우리의 마음의 태도, 공경하는 마음, 존경하는 마음을 입술로 표현하거나 우리 마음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또 공경의 두 번째 의미는 무엇입니까? 원어적인 의미를 보시면은 우리가 너무나 그분을 존귀하고 또 그분의 위치를 내가 인정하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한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선물을 재정적인 지원 필요하다면은 지원까지 한다는 것이 공경이라는 의미 속에 들어있음을 원어적으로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께 대한 우리의 자녀들의 태도를 요약한다면은 부모님의 음성을 잘 듣는, 그분의 뜻을 잘 받드는, 순종하는 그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리고 또한 부모님의 어, 우리 어, 표현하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을 입술로 표현하고 물질로 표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홈 스위트 홈, 이러한 잘 되는 가정의 모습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부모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모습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팔 비틀어서 순종해 뭐 그렇게 억지로 율법으로만 만드신 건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 뒤에 삼 절에 보니까 이것이 왜 주님께 옳고 또 이것이 어, 왜 당연한 것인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로써 뭘 하면서? 공경과 순종함으로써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리고 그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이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선물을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것은 내가 복을 약속한다, 개런티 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사도 바울이 이것을 처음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구약에 있는 출애굽기 이십 장에 있는 십 계명의 말씀을 그대로 따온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한 이후에 가장 첫 번째로 인간과의 관계를 말한 십 계명이 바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것이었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이는 약속이 있는 계명이다. 땅에서 장수할 것이다. 형통하고 장수할 것이다. 이러한 축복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의 비결이 될까요? 어, 일전에 제가 인용한 적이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부모에 대한 공경이, 부모에 대한 리스펙와 순종이 인간 삶에서 모든 다른 공경과 모든 다른 권위의 깨달음의 기초가 된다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다른 인생을 살면서 인생의 뭐 많은 관계들을 우리가 맺지 않습니까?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 나보다 나이가 적은 사람, 경험이 많은 사람, 경험이 없는 사람, 다양한 인간관계를 맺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정에서 배운 부모님을 공경하는 그 마음, 부모님을 순종하는 그런 태도, 그것이 있는 사람은 인생의 모든 관계성들이 올바로 형통하게 된다는 것을 오늘 약속 있는 계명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첫 단추, 와이셔츠의 첫 단추를 잘 깨면은 다음 다른 단추들은 fall in place, 단정하게 잘 끼워 맞춰지듯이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첫 번째 관계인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는 관계를 잘 맞추고 평생 그것을 우리가 변함없이 유지하고 있으면은 다른 모든 인간관계가 다 fall into place, 잘 맞아서 이 땅에서 형통하고 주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로 우리는 부모님과 이런 부모님께 대한 공경과 순종의 관계를 통하여서 우리는 인생의 관계성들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께 주신 권위인 부모님께 순종함을 통하여서 누구한테 순종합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관계성에 대한 부분을 사도 바울이 또 다른 성경인 디모데전서 오 장에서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바울은 크리스천들의 관계성을 얘기할 때 가족에게 하듯, 아버지에게 하듯 함부로 하지 마라. 어머니에게 하듯 조심해라. 내 형제에게, 남동생, 형에게 하듯이 그렇게 친절하게 하라. 그리고 내 친여동생이나 누님이나 언니에게 하듯이 깨끗함으로 하라 하면서 가족관계에 빗대어서 우리 인생의 모든 관계성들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의 형통의 시작은 어디십니까? 오늘 말씀한 것처럼 약속 있는 첫 계명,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 내 부모를, 어머니와 아버지를 공경하라. 그것이 주님께서 주신 우리를 향한 뜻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만드신 분이십니다. 오너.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살 때 그가 지각이 있으시고 본인이 누구인지 알았을 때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는 랍비들과 성경 대화를 했습니다. 또 제사장들과 하나님의 율법을 논했습니다. 근데 너무나 열심히 이것을 하다가 어, 며칠 동안 그 성전에 있어서 어머니, 아버지 요셉과 마리아가 멀리 벌써 고향으로 돌아간 것을 모르고 어, 걱정을 했죠. 엄마 아빠가. 그리고 어, 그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너무나 걱정이 많아서 어, 그러다가 예수님을 성전에서 발견하자마자 예수님을 나무를 했습니다. 혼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당신이 내가 누군지 압니까? 내가 아버지 반드시 있어야 할지 모르십니까? 막 어머니를 혼내고 나무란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하나의 단편적인 이야기지만 예수님께서는 평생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우리 어머니 마리아에게 함부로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요셉에게 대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첫 번째 이 계명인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을 평생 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도 마지막 숨을 헐떡이면서 하신 말이 무엇입니까? 아래 십자가 아래에서 보이는 어머니 마리아, 그 자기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있는 것을 보고, 요한, 이제부터 이 어머니, 내 어머니를 너희 어머니로 잘 모셔라. 평생 공경하라. 이러한 마지막 당부와 부탁을 십자가에서 하신 그 예수님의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을 우리는 읽을 수가 있습니다. 실로 전승에 의하면은 요한은 그가 에베소에서 나중에 인생의 노년을 목회하면서 보낼 때에도 항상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잘 보이는 그 집이 잘 보이는 그곳에 어, 자기의 위치를, 자기의 교회를 세우고 또 평생 끝까지 어머니를 모셨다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바쁘죠. 할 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고 또 성공할수록 여러 가지 정말 부모에게 신경 못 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의하면은 부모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은 아무리 일이 잘 된다 할지라도, 세상이 잘 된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옳지 않다. 주님이 보실 때 선하지 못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화목한 가정을 이루기 원하는 코너스톤 여러분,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는 첫 번째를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순종합니까? 저는 triple A라고 적어놨습니다. 세 가지 A를 통해서 우리가 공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액션, 첫 번째 액션은 잘 듣는 것, 부모님의 원하시는 것을 들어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attitude, 우리가 부모님 공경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편지로, 우리의 전화로 표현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에이드, 부모님 말로만이 아니라 또 선물도 보내드리고 필요하다면은 부모님께 경제적인 지원도 아낌없이 드리는 것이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는 크리스찬들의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자녀들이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그 이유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turn around 해서 어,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해야 될 의무이자 또 권리를 얘기합니다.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라라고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보시겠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우리 자녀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께 순종하도록 요구를 했기 때문에 자녀들은 굉장히 지금 vulnerable, 다치기 쉬운 상태에 있기도 합니다. 우리 부모들이 불완전하지 않습니까? 화를 냅니다. 부당하게 대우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것은 여기 사 절에 보니까 앞에서는 아버지와 어머니, 부모라고 얘기했는데 사 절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또 아비들아, fathers. 옛날에도 아버지들이 좀 자녀들을 분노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아비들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녀를 노하, 노엽게 하지 말고. 우리 존 로크가 기억납니다. 십칠 세기의 교육자, 교육 visionary였던 존 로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tabula rasa, empty slate, 빈 백지와 같다. 어떻게 거기에 그리냐에 따라서 permanently etching, 영구적으로 그 마음에 남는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노하게 하는 것을 하지 말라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째, 어쩔 때 우리 자녀들이 어, 노엽게 됩니까? 그것은 우리가 이성이 아니라 감정에 앞서서 화를 낼 때 그 상처를 받습니다. 또한 일관성이 없이 자녀를 훈계할 때 상처를 받습니다. 에이, 엄마 아빠는 안 하면서 나한테만 얘기한다. 그러한 느낌이 초라든다면은 엄마 아빠는 행동하지 않으면서 말만 한다. 나를 항상 혼낸다. 들을 때 자녀가 진노하게 됩니다. 성경은 not this, 이거 하지 말고 but that, 다른 것을 하라고 우리 부모된 자들에게 자녀를 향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우리 부모들은 양육할 책임이 일차적으로 부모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선생님들이나 또 우리 주일학교 교사님들, 또 뭐 어떤 학원 이런 것들, 캠프 이런 것들은 다 supporting, supplement지 부모에게 양육할 책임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가 어, 양육합니까? 여기 말한 것처럼 교훈과 훈계, 전 두 개 같은 말이라 생각합니다. 교훈과 훈계. 영어로 보면은 discipline and instruction. 그것을 조금 구체적으로 보면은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겠죠. 하나는 사랑과 말씀입니다. 사랑으로 훈계하고 말씀으로 교훈하는, 사랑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잘못된 것을 correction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인도하는 그러한 모습이 성경에서 말하는 부모가 자녀에게 해 주어야 할 홈 스위트 홈의 모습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훈계하니까 생각이 나는 어, 우리 이천십오 년도의 일이 있습니다. 뉴스에서 보았고 제가 일전에 이천십오 년 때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볼티모어에 있는 어, 우리 사월 달에 라이엇이 있었습니다. 그때 큰 그 데모가 있었습니다. 그때 일은 우리 어떤 흑인이 청년이었는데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인해서 어, 그가 경찰차에서 숨지는 일이 있었죠. 그것으로 인해서 흑인 커뮤니티가 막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흑인 커뮤니티에 젊은 사람들이 돌을 들고 쇼핑몰에 있는 어, 물건을 또 훔치기도 하고 경찰을 대치해서 맞서기도 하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의 한 어머니의 모습이 어, 카메라에 national 티비에 잡혔는데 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I could see the objects being thrown at the police, and I was like in awe, like, oh my God, you know, this is really happening right here with me. And lo and behold, I turn around and I look in this crowd, and my son is actually coming across the street with this hoodie on and, uh, a mask. At that point, I just lost it. And he gave me eye contact. And at that point, not even thinking about cameras or anything like that. That's my only son. And at the end of the day, I don't want him to be a Freddie Gray. But to stand up there and vandalize police officers, that, that's not justice. That's not what, you know, I'm a single mom. You know, I have six children, and I just choose not to live like that no more. I could see the objects being thrown at the police, and I was like in awe, like, oh my.
미국의 많은 사람들이, 가정들이 미국의 많은 가정들이 이것을 보고 열광했습니다. 정말 이 여자분에게 Mother of the Year 상을 줘야 된다. 경찰 만약에 그 열여섯 살짜리 복면 쓴 친구를 제압했다면은 아마 더 많은 어, 이 폭동이 있었을 것입니다. 혹은 그런 생각도 드는데 만약에 아버지가 머리 끄장을 잡고 그를 빼냈더라도 아마 child abuse라고 어, 아동 학대라고 또 욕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엄마가 가서 사랑하는 아들을 끌어냈을 때 누가 그것을 아동 학대라고 비난하겠습니까? 누가 그 어머니의 그 사랑하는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의심할 수 있겠습니까? 전국 national 티비에 나가는 그것을 개의치 않고 아들이 잘못된 데서 끌어내기를, 그것에서 빠져나오기를, 잘못된 길로 가지 않기를 원하는 어머니의 훈계, 어머니의 사랑, 그 모습이 많은 미국 사람들 마음에 감동이 되었고 또 진심으로 전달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자녀들을 훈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세대 자녀들이 많이 spoil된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나 너는 귀한 사람이다, special하다 얘기하면서 맞습니다. 맞지만 우리 아이들에게 매를 대지 않고 또 잔소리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사회를 망가뜨리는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아까 본 흑인 어머니 같은 그런 엄마가 이 세상에 있지 않다면 누가 권위자가 되겠습니까? 누가 이 사회에 필요한 영적 리더, 또 사회의 리더, 가족의 리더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부모가, 엄마가, 아빠가 자기 역할을 하지 않을 때에 우리 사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받게 됩니다. 우리 사도 바울의 말씀 바로 그것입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훈계로 양육하라. 그것을 그들을 사랑으로 끄집어낸 다음에, correct한 다음에 어떻게 인도하냐? 나의 지혜와 나의 감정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교훈으로 인도하라, 양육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교훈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얘기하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 말씀으로 잘 교훈으로 양육한 성경의 대표적인 여성이 바로 로이스와 유니게라고 생각합니다. 로이스 할머니, 유니게 어머니, 디모데의 어머니와 할머니였던 것이죠. 저 그들은 신앙의 가정에서 디모데를 잘 키웠습니다. 디모데, 그 이름 뜻이 뭔지 아십니까? 티몬 테오스, 티모테오스, 티모데인데 티몬은 honor, 높이는 테오스, God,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이 되라. 그들은 어릴 때부터, 우리 디모데가 어릴 때부터 그를 티모테오스라고 부르면서 너는 하나님을 경건하게 높이는 사람이 되라. 그런 인생을 살게 했습니다. 아마 밤마다 성경을 가르치고 읽히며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훈계하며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그에게 함께 읽으며 가르쳤을 모습을 우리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바울이 디모데를 보자마자, 젊은 디모데, 청년 디모데를 보자마자 마음에 짠하게 감동이 되었습니다. 내 속에 보니까 네 안에 하나님 말씀이 있구나. 너를 보니까 네가 물려받은 너희 어머니의 신앙이 보이는구나. 너희 할머니의 신앙이 보이는구나. 네가 어렸을 때부터 들었을 그 말씀에 창념하라. 이제 디모데가 목회자가 됐거든요. 에베소의 목사님이 되었을 때 말씀합니다. 네가 그 들은 말씀 그대로 가르치면 된다. 그래서 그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닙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에게 아멘으로 공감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양육하고 나를 훈계하고 나를 교육하고 나를 바르게 했는데 모든 성경을 가르치라 하는 그 바울의 멘토의 이야기가 디모데에게 깊은 감동이 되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Mother's Day, Father's Day, 우리 Parents Day 맞이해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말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녀들 좋은 대학 가고 직장 잘 잡고 좋은 결혼하고 집 사고 그냥 그렇게 사는 것입니까? 그것은 everybody else. 이 땅에 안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런 상상을 해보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 아니 자녀들이 영상으로 엄마 아빠 thank you. You're the best gift that God has given us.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언젠가 저와 여러분들의 머리가 검은 머리, 파뿌리가 되고 이제 나이가 들었을 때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디모데들이 그렇게 고백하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저에게 좋은 교육도 주셨고 저에게 인생에 좋은 지혜를 주셨으며 많은 재산도 주셨지만 가장 감사한 것은 Thank you for giving me God. 나에게 하나님을 믿는 유산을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forever thank you. 이 땅에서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 백성을 살 수 있게 된 것은 바로 엄마 아빠의 믿음을 유산으로 주셨기에 제가 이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언젠가 그렇게 고백할 우리의 디모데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 말씀 우리 마음의 말씀으로 아멘으로 받길 원합니다. 주님, 정말 제 자녀들을 주의 말씀으로 양육하겠습니다. 로이스와 유니게가 정말 하나님 말씀을 한 장 한 장 읽으면서 이 자녀에게, 디모데에게 순전한 믿음을 주었듯이 주님, 저에게도 이러한 말씀에 대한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을 주셔서 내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 그리고 앞으로 내가 결혼해서 낳게 될 그런 자녀들까지도 하나님의 양육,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게 해주십시오. 그것이 오늘 Parents Day를 맞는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디모데오, 하나님을 honoring하는 그러한 자녀, 그리고 부모님께 공경하고 순종하는 그런 자녀, 이러한 가족들로 가득한 우리의 집이 될 때, 우리 코너스톤교회 될 때 우리의 홈은 홈 스위트 홈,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옳다, looks good, 선하게 여기시는 귀한 믿음의 가정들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 축하드리고 패밀리끼리 우리가 그런 가정 되게 하십시오. 서로 축복 기도하는 그런 복된 주일 그리고 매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